진짜 엄청 빠르게 지나갔어요. 기본적인 것들만 다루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들 중에서 핵심만 좀 추려서 제가 강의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이 기본적인 것들 중에서도 좀 중요한 문제들이 있어요. 틀리면 안 되는 문제들이랑 틀리기 좀 쉬운 문제들이 좀 많이 나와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위주로 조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첫 번째 문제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검색 광고에서 매일 효과 분석을 해야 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1번 실시간으로 광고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2번 오늘자 성과는 확인할 수 없기 때문이다. 3번 계절, 요일, 날씨 등의 영향으로 키워드 검색량은 계속 변하기 때문이다. 4번 수많은 키워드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매일 효과 분석을 해야 하는 이유, 좀 전에 설명드렸죠. 정답은 2번이에요. 오늘자 광고 성과는 확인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실시간으로 성과 분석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책에는 나와 있는데, 기본 툴을 활용할 경우에는 뭐 시간대별로 나눠서 성과 분석이 가능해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오후 3시에 캠페인을 봤어요. 그러면은 오전 11시까지의 지표입니다. 뭐 오후 1시까지, 그러니까 13시까지의 지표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시간 분석 같은 경우는 솔루션을 활용해서 실시간 분석을 하는 게 좋아요. 네, 이 부분은 좀 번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책을 공부하시는 사람들을 좀 위해서. 이거는 틀리면 안 되는 문제예요. 성과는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 성과는 확인할 수 있어요. 2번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CPC는 검색 광고를 통해 웹사이트로 방문하는데 투여된 총 비용을 말한다. 2번 CTR은 검색 광고가 노출된 횟수 대비 클릭이 발생한 비율을 말한다. 3번 클릭당 비용이 낮을수록 광고 효과가 높다고 할 수 있다. 4번 클릭률이 높을수록 광고 효과가 높다고 말할 수 있다. 이거 정말 틀리면 안 되는 문제죠. 이렇게 좀 문제가 길다고 해서 천천히 좀 안 읽어보시거나 아니면은 좀 정신줄을 놓고 계신 분들이 좀 간혹 있더라고요. 요거의 정답은 1번이에요. CPC는 한번 클릭할 때마다 비용을 말하는 거고 총 비용이 절대 아니에요. 네.
다음 문제 갈게요. 일반적인 리포트에서, 일반적인 보고서에서 기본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닌 것은 1번 노출수, 2번 클릭수, 3번 전환수, 4번 클릭 비용. 정답은 전환수입니다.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설명할 때도 좀 강조를 많이 드렸죠. 기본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뭐 노출수, 클릭수, 클릭률, 클릭당 비용, 평균 노출 순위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전환수 같은 경우는 솔루션을 설치를 해야지 이제 전환수 체크가 가능하죠. 전환수나 전환율 아니면 ROAS 이런 것들은 솔루션을 설치를 해야만 광고 시스템 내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리포트에서 기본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닌 것은 전환수입니다. 4번 다음은 네이버 프리미엄 로그 분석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1번 로그 분석은 웹사이트에 방문한 유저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분석하는 도구이다. 2번 방문당 page view와 체류 시간을 알 수 있다. 3번 네이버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통해 무효 클릭으로 의심되는 IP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4번 네이버 검색 광고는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왜 3번이냐? 일단은 만약에 로그 분석이 무효 클릭이 방지가 되나? 라고 조금 한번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러면 로그 분석은 웹사이트 방문한 유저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분석하는 도구이다. 너무나 당연하죠. 2번 page view와 체류 시간 확인할 수 있다. 요거 1번이랑 2번이랑은 같은 내용이에요. 4번 네이버 검색 광고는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다. 모든 매체는 다 무료로 지원을 해줘요. 기본적인 솔루션 툴을. 그리고 무효 클릭으로 의심되는 IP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기본 좀 사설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정답은 3번입니다. 5번 광고 효과 분석에 따른 사후 관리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CTR과 CVR이 높은 키워드는 연관 키워드를 확장을 한다. 2번 CTR과 CVR이 모두 낮은 경우에는 광고 소재와 랜딩 페이지를 다시 한번 점검한다. 3번 CTR은 낮고 CVR은 높은 경우 비용 절감을 위해 순위를 하향 조절한다.
4번 CTR은 높지만 CVR이 낮은 경우 랜딩 페이지를 점검한다. 이거는 조금 틀리기 쉬워요. CTR이 뭐였더라? CVR이 뭐였더라? 좀 고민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조금 헷갈려질 수가 있어요. CTR은 클릭률이고 CVR은 전환율이에요. 클릭률이랑 전환율이 둘 다 높은 키워드는 굉장히 좋은 거죠. 왜냐면은 소비자들이 몇 번 노출 안 됐는데 많이 들어오고 들어왔는데 많은 사람이 구매를 해요. 그러면은 이 키워드와 연관 키워드를 계속 지속적으로 파생시키는 게 좀 좋아요. 1번 적절하죠? 2번 CTR과 CVR, 클릭률과 전환율이 모두 낮은 경우에는 광고 소재도 그렇고 키워드도 그렇고 아니면 랜딩 페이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분들은 아예 광고를 멈추고 아예 새로 세팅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2번 맞죠? CTR은 낮고 CVR이 높은 경우 비용 절감을 위해 순위를 하향 조절한다. 클릭률은 낮은데 전환율은 높아요. 그러면은 많이 노출됐는데 조금의 사람이 들어왔어요. 근데 조금의 사람이 들어왔는데 잘 팔려. 그러면 CTR은 낮고 CVR이 높은 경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광고 소재를 좀 바꾸시거나 아니면은 좀 순위를 상향 조정해가지고 소비자들이 좀 상당히 노출되면 노출될수록 브랜드에 대한 좀 신뢰도가 조금 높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위를 올리거나 아니면은 광고 소재를 좀 바꿔보시는 게 좋죠. 비용 절감을 위해 순위를 하향 조절한다? 그러면은 더 노출도 안 되고 클릭도 많이 안 일어나겠죠. 그러면은 그에 따른 전환도 많이 안 일어날 테고. 네, 정답은 3번이고요. 4번. 이거는 전에 설명드렸으니까 스킵을 할게요. 네, 정답은 3번입니다. 이거는 정답을 말해 적어놨네요. 제가 따로 안 해놨는데, 다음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방문자 수 대비 땡땡땡의 비율 데이터를 말한다. 사이트에 방문한 후 페이지 이동 없이 이탈한 경우 땡땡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높다는 것은 해당 랜딩 페이지가 효과적이지 않다는 뜻이다. 정답 나와 있죠. 반송률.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정말로 많이 강조를 했어요. 진짜 이거 틀리면은 안 돼요. 이건 정말 틀리면 안 돼요. 이건 공짜로 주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정답 반송률입니다. 제 7번 랜딩 페이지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랜딩 페이지는 광고를 통해 방문하게 되는 방문 방문하게 되는 페이지를 말한다. 2번 랜딩 페이지는 메인 페이지가 될 수 없다. 랜딩 페이지는 고객의 검색 의도를 고려해야 한다. 4번 광고 클릭 후 관련 컨텐츠가 없을 경우 이탈로 이어진다. 이거는 실제로 나왔던 문제고요. 정답은 2번이에요. 랜딩 페이지는 메인 페이지가 될 수가 있어요. 뭐 랜딩 페이지는 메인 페이지도 될 수 있고 아니면 카테고리 페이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해당 제품의 상세 페이지가 될 수가 있고 이벤트 페이지가 될 수가 있어요. 아니면 게시판이 될 수도 있고 해당 페이지와 연관된 페이지, 해당 웹사이트에 있는 페이지라면 어디든 랜딩 페이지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 제가 지난 11월 18일 날 검색광고 등록, 검색광고 운용, 그러니까 실무 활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검색광고 활용 전략에 대해서 기초적인 부분만 설명을 해드렸어요. 어차피 책에도 기초적인 부분밖에 나오지 않아요. 좀 뒤죽박죽 섞여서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좀 차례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검색 광고 효율 분석을 위한 사전 이해 단계, 사례를 통한 실질적인 광고 분석, 그리고 이에 따른 사후 관리, 이런 프로세스로 차례대로 이것도 약간 스토리텔링식으로 조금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주관식 같은 경우는 좀 문제풀이 문제가 좀 문제를 푸는 문제들이, 계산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계산기를 꼭 시험 보실 때 지참을 하고 계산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은 내가 암기를 했던 그런 계산식을 한번 다시 한번 되새김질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문제를 좀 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풀이는 다음 강의 때 제가 한번 진행을 할 거고, 제가 12월 2일이 될지 아니면 4일이 될지 어떤 날 강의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3일 날이나 아니면 5일 날 업로드가 되겠죠. 자꾸 언제 강의 올라오냐고 이러시는 분들이 진짜 한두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3일이나 아니면은 5일 날 강의가 업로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기출문제 풀이 같은 경우는 이거는 27일 날 라이브를 했으니까 내일 28일 날 업로드가 될 거고, 다음에 기출문제 풀이 다음 강의 때는 기출문제 풀이를 조금 해볼까 해요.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들을 어떻게 풀어야 좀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같이 풀이하는 방식이 될 거고, 이제 시험 기간 전에는 제가 1강, 2강, 3강, 4강, 5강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까지 6개의 강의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부분을 통합해서 한 번에 올릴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통합본을 한번 보시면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 강의는 여기까지였고, 저는 AMPM 글로벌 컨설팅 본부 2팀 김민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